안녕. 오늘은 퇴근을 하고 제가 유어네임히얼 브랜드를 리뷰하려고 준비 중입니다. 유어네임히얼 언박싱 영상입니다. 이번 사 주년을 기념해서 제가 신상 치마를 구입을 했습니다. 제가 굉장히 애정하는 브랜드입니다. 짜잔! 컬러가 너무 예쁘네요. 사이즈는 M 사이즈를 주문을 했고요. 역시 실물 컬러가 너무 예쁩니다. 어, 컬러가 여러 개가 배합이 되어 있는데 그린, 옐로우, 핑크가 같이 결합이 되어 있네요. 이렇게 교환 반품 카드도 있고요. 머메이드 라인 참 예뻐요. 이 스커트의 가장 큰 특징은 앞뒤 기장이 달라요. 뒤쪽이 훨씬 길답니다. 이 제품의 경우에는 물결이 시원 버전이라고 하는 건데 공홈에만 판매하는 한정판 아이템입니다. 여름 버전이라서 굉장히 시원하게 만들어졌고 제가 한번 입어보니 생각보다 편해요. 소재 대비해서. 저는 신축성이 처음에 없는 소재인 줄 알았거든요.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지퍼가 달려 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유어네임히얼 로고도 있고요. 두 번째 아이템은 물티슈, 마스크와 함께 배송되었어요. 참 센스 있죠? 스테디셀러 아이템인 유진이 여름 아이템입니다. 한여름에는 더울 것 같아요. 그런데 정말 편해요. 약간의 일자 핏이고 하이 웨이스트입니다. 옆 모습을 보니 다리가 길어 보입니다. 앞벅지도 잘 잡아줘요. 전 하체 부자라 비브랜드 제품 착용이 힘든데 이 제품은 무엇보다 배 부분이 정말 편해요. 이리저리 다리를 굽혀도 편합니다. 제가 같은 브랜드를 여러 벌 사지 않는 체리 피커인데요. 이 브랜드는 스커트 세 개, 팬츠 세 개를 가지고 있어요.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